안녕하세요. 해맑은한의원 한의사 김창훈입니다. 한의원에서 침치료를 받고 나서 바로 샤워하면 되나요? 침치료 후에 멍이 들 수 있나요? 이렇게 침치료를 받, 받은 후에 주의할 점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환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한의원에서 침치료, 침치료, 침치료 이 다양한 굵기와 길이의 침치료를 받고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네 가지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침치료 후에는 두 시간 동안은 샤워를 하지 않아야 하고 당일 저녁에는 사우나나 통목욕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. 침치료를 받은 부위는 혈자리에 일시적인 구멍이 생기기 때문에 아물지 않은 상태에서 사우나나 통목욕을 진행하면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. 두 번째, 침치료 후에 멍이 들 수 있습니다. 침치료는 근육이라든지 뭉쳐있는 근육과 굳어있는 혈관의 자극에 대해서 모세혈관이 터지면서 멍이 들 수 있습니다. 특히 머리에 침치료를 하고 피가 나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활혈, 통락, 진통의 기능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특히 효과적인 침치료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세 번째, 침치료를 받은 첫날 치료 후에 몸살이 날 수 있습니다. 침치료 그리고 혈자리에 황련해탕이나 자하거나 관절 강화 약물이 가미된 약액을 넣어서 치료하는 약침치료를 받고 나서 몸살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상처난 부위에 소독약을 바르면 더 아프듯이 인대나 근육이 좋지 못한 부위에 침치료, 약침치료, 때로는 추나요법 같은 등의 치료법을 받게 되면은 회복하는 과정 중에 더 뻐근하게 뭉치거나 아픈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. 당일과 다음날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온찜질을 많이 하시면 빠른 회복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, 통증 질환에는 초기 삼 회에서 오 회의 매일매일 집중치료 침치료를 받으시고 디스크나 협착증 등 만성 통증 질환은 주 이 회 약 십에서 이십 주 정도 꾸준한 근육과 인대의 강화 치료가 필요합니다. 아토피나 두드러기, 사마귀 질환 환자들 같은 경우도 주 이 회씩 삼 개월 이상의 꾸준한 침치료를 병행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정리해보면은 침치료 후 두 시간 동안은 샤워 금지, 당일 사우나 통목욕 금지, 당일 침치료 받은 곳에 멍이 들 수 있고 첫 진료 때는 몸살이 날 수 있지만 충분한 휴식과 온찜질을 통해서 회복이 가능하고 급성 통증 치료는 매일매일 집중 치료를 삼 일에서 오 일간 받고 만성 질환에는 주 이 회씩 꾸준하게 침치료를 추천드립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정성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해맑은한의원 한의사 김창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